너희들은 나쁜 행동을 했다고.
우리가 뭐?
하나님이 너희들을 혼내주실 거야.
에이, 설마. 내가 바로 말씀왕. 친구들 안녕하세요. 비키라디오 말씀왕의 목사님이에요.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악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으악, 살려줘.
으아!
왕이 되고 싶었던 아비멜렉은 자신의 형제들을 죽였어요. 겨우 도망친 막내 요담은 아비멜렉의 나쁜 행동을 참을 수가 없었죠. 하지만 요담은 힘이 없었고 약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참을 수 없어. 참을 수 없다고.
요담은 산꼭대기로 올라갔어요. 아비멜렉을 따랐던 세겜 사람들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죠.
세겜 사람들이여, 여러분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기억하시죠? 여러분이 한 행동이 옳은 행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요담은 계속해서 외쳤어요. 요담의 목소리가 산 이곳저곳으로 울려 퍼졌죠. 이제 오늘의 말씀 속 요담의 이야기 함께 들어볼까요? 귀는 쫑긋, 눈은 말씀을 따라서 함께 말씀을 읽어봅시다.
안녕하세요. 비키의 희진 선생님이에요. 아동부 친구들 이제 다들 개학했나요? 다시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는데 이 학기에도 아동부 친구들이 항상 건강하고 즐겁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늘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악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그러나 당신들은 오늘 내 아버지의 집안에 대항해서 들고 일어나 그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고 그의 여종의 아들인 아비멜렉이 당신들 친척이라는 이유로 그를 세겜 사람들을 다스리는 왕으로 삼았소. 만약 당신들이 오늘 여룹바알과 그 집안에 대해 진실하고 신실하게 대했다면 당신들은 아비멜렉과 함께 기뻐하고 그 또한 당신들과 함께 기뻐할 것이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 세겜과 벳밀로 사람을 불태워 버릴 것이요. 또 세겜과 벳밀로 사람에게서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불살라 버릴 것이요. 그러고 나서 요담은 그의 형제인 아비멜렉을 두려워해서 도망쳤고 브엘로 피해 거기서 살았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이 지나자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에게 악한 영을 보내셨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반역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잘 읽었나요? 오늘 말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목사님은요, 어제랑 똑같은 단어 십팔 절에 있는 왕이라는 단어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세겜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이제 아비멜렉이 왕이 됐으니 우리에게 좋은 일들만 가득하겠지.
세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했던 나쁜 행동들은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에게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기뻐했을 거예요. 요담은 이런 세겜 사람들을 향해 외쳤어요.
여러분이 한 행동이 옳은 행동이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쁨을 줄 것이고, 나쁜 행동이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태워버릴 겁니다.
그리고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세겜 사람들은 자기들이 했던 끔찍한 행동을 잊어버리고 요담이 외쳤던 말도 잊어버렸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것도 잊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마음이 나빠지도록 내버려 두셨어요. 결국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신해서 사이가 나빠지도록 만드셨죠. 이제 세겜 사람들 그리고 아비멜렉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의 이야기 기대해 주세요. 비키 친구들, 세겜 사람들이나 아비멜렉처럼 하나님 앞에서 나쁜 행동을 하잖아요. 당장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에이, 이게 뭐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잖아. 저 나쁜 일을 한 사람들이 더 잘 사는걸? 나도 같이 나쁜 일 할걸.
생각해서는 안 돼요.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말, 생각, 행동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으시니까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나쁜 일들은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만들고요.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서 우리를 엉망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것 친구들 잊지 않았죠? 비키 친구들, 세상에서 가장 좋으신 우리의 왕, 하나님 앞에서
저거 좋아 보이는데. 하지만 안 돼. 나쁜 일이니까.
이렇게 바르고 멋진 일들만 선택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테니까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말씀을 읽어준 희진 선생님 정말로 고맙고요. 희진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선생님들은 친구들을 많이 보고 싶어하고 친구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고 있어요. 오늘은 말씀왕을 마치고 친구들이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더 많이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게 말이에요. 그럼 기도 부탁할게요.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요. 정말로 안녕.